시바이누 홀더분들이라면 30만원이라는 소액으로도 수십 수백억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는 걸 알고 계셨을까요? 저 역시 실제로 시바이누 코인으로 경제적인 성공을 이룬 사람이고 시바이누 홀더가 밈코인 투자로 수백억대 자산가가 될 수 있는 방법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만약 리스크가 있다면 30만원 전후의 아주 소액 정도가 전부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본래 밈코인 투자는 소액으로 수십 수백만 배의 성과를 얻어내는 게 관건입니다. 지금의 시바이누도 최저점부터 최고점까지 9억 배나 상승하며 하루아침에 세계적인 부호들이 탄생한 만큼 우리에게는 또 한 번의 시바이누와 같은 기회가 존재하오니 오늘 영상을 필수 시청하시고 소액으로도 수백억대 자산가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리스크 없이 잡아보시길 적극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성공을 인정받은 밈코인들, 소위 말하면 도지코인과 우리들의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페페, 도그위햇, 봉크, 브렛 등등을 떠올릴 수 있는데요. 저도 시바이누와 다른 시총 상위 밈코인들의 홀더지만 이 정도로 성공한 밈코인들이 지금의 가격으로부터 수십 수백만 배 정도의 상승이 다시 나와주는 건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밈코인 투자를 통해서 벌어들인 수익 중에 아주 일부인 소정의 금액만을 재투자해서 제2의 시바이누의 상승 신화를 다시 재현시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밈코인 투자하시며 저와 같은 방식을 참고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정말 반성하셔야 합니다. 특히 시바이누 홀더분들이 어떻게 소액으로 수백억 자산가라는 꿈을 이룰 수 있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은 바로 시바이누 재단이 이더리움 재단의 비탈릭 부테린과 새로운 밈코인 생태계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으며 지금 밈코인 시장을 꽉 잡고 있는 솔라나의 펌프펀과 저스틴선의 썬펌프를 타개하고 시바이누와 같은 9억 배 상승 신화를 다시 쓸 수 있을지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요즘에 왜 이렇게 밈코인에 관심을 보이고 또 진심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본인의 모든 밈코인을 기부하면서 밈코인 시장의 상승을 다시 한번 주도하고 있는데 비판하기 바빴던 부테린이 밈코인에 대한 시선이 180도 바뀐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더리움 재단에서 비탈릭 부테린이 직접 주도하는 밈코인 출시가 임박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비탈릭 부테린이 이더리움 다음으로 두 번째로 창시자가 되는 밈코인이기 때문에 출시되자마자 적어도 1000배에서 10,000배 이상은 우습게 폭등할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무조건 폭등할 것이며 또 한 번 많은 부자들이 탄생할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 두 가지만 말씀드려보면 이번 비탈릭 부테린의 첫 번째 밈코인은 시바이누 재단과의 합작으로 출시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바이누 입장에서는 두 번째 밈코인이 되는 것이고 이미 흥행보증 수표를 인정받은 세계 최고의 밈코인 재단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투자에 인생을 바쳐보려고 마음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밈코인 출시 합작 프로젝트에 또 한 명의 거물이 참전하는데요. 바로 현재 밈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저스틴선입니다. 하루아침에 수백 배 수천 배 이상 상승하는 밈코인들이 쏟아져 나오는 썬펌프 플랫폼을 만든 저스틴선마저 이번에 비탈릭 부테린과 시바이누 재단의 합작 밈코인 출시의 시드 단계의 초기 투자자로 뒤늦게 합류하였습니다. 지금의 도지코인, 시바이누 시가총액을 훨씬 뛰어넘는 초대형 밈코인의 탄생이기 때문에 초기 투자 단계에서 아무나 쉽게 진입할 수 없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요. 하지만 저는 밈코인 투자에 인생을 바쳐왔던 사람입니다. 오늘 영상 중요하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은 밈코인을 좋아하시는 투자자분들이신데요. 특히 시바이누 코인, 베이비도지 코인, 비트토렌트 세 가지 홀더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현재 대부분 해당 코인들에 물려 계시지만 제가 공개해드리는 밈코인 소액 투자로 그동안의 손실을 만회하는 것은 물론이고 여유자금으로 물타기까지 가능한 히든코인 종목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가져온 밈코인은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과 시바이누 재단이 직접 발행하는 신규 밈코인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이번 비탈릭 부테린과 시바이누의 합작 밈코인으로 마지막 코인 투자가 될 것이라고 강력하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도 최대한 리스크 없이 100만원 이하 몇십만원 단위로도 수억 수십억이라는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밈코인 투자의 가장 기본이자 중요한 부분은 초기에 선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저스틴 선 밈코인인 손오공은 단기간에 56만 퍼센트 상승한 결과물은 가장 첫 번째 프로젝트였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비탈릭 부테린과 시바이누의 합작 밈코인 첫 번째를 잘만 공략해본다면 평생 일하지 않고 살 수 있을 만큼의 경제적 성공을 이룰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예전 일론 머스크 밈코인을 소개하여 단 3일 만에 8300배 상승을 잡았었고 봉크 도그위의 등 5개월 만에 250만 배 이상 폭등을 하였는데 그만큼 초기 선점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재 신규 히든 밈코인 역시 초기 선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10만원, 100만원 단위로 수억 원 이상의 초기 밈 투자 진행을 원하시는 구독자님들은 010-8334-4334번으로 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히든코인 종목과 함께 정민 히든정보방 텔레그램 링크까지 보내드릴 거니까요. 초기에 선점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단 한 번이라도 시작해보시는 걸 적극 권장드리고 부담스러운 투자가 아닌 소액으로도 대박을 만들 수 있다는 가능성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턴 시바이누 코인의 수량 늘리기에 대해 자세하고 확실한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바이누를 장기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단기 수익만을 위해 매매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시바이누 투자의 성공 공식 첫 번째는 보유하는 코인 수량의 절대치를 올리는 방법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을 장기 투자하시며 추가로 내 투자금을 쓰지 않아도 코인 수량을 늘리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첫 번째, 모든 거버넌스 활동에 참여하여 최대한 많은 airdrop을 확보하자. 시바이누 재단에서는 21년 12월 28일 날짜로부터 시바이누 생태계 공식 커뮤니티를 공개했습니다. 이날로부터 첫 번째 airdrop이 시작되었죠. 저는 21년 상반기부터 홀더였기에 첫 번째 airdrop부터 최근 airdrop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참여했습니다. 지금까지 모든 airdrop을 참여하셨다면 초기 100개를 보유했다라는 가정으로 380개 정도 3.8배의 시바이누 코인 수량이 증가하게 된 것입니다. 내 투자금을 추가로 쓰지 않아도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airdrop 이벤트는 무조건 참여를 해야 한다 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사실 이게 핵심입니다. 시바이누 코인 수량의 아주 일부분만 사용하여 초기 밈코인 재투자로 인한 수량 늘리기. 사실 첫 번째 airdrop으로 코인 수량을 늘리는 건 이슈 소식만 성실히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렵지 않은 방식이지만 화면에 보이시는 두 번째 초기 밈코인 재투자의 방식은 어느 정도의 경험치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방식은 보유한 시바이누 코인 물량에서 아주 소량만 현금화하고 솔라나 체인에서만 나와주는 초기 밈코인 투자를 병행합니다. 성공한 초기 밈 투자 수익금을 다시 시바이누를 매집하는 방식. 물론 초기 밈 투자는 고위험이기에 소액만 진행하는 게 원칙이지만 실패한 경우보다 성공한 경우가 수백 배 이상의 결과물을 가져오기 때문에 내가 잃은 수량이 10개의 시바이누 코인이라면 얻는 수량은 1000개의 시바이누가 되는 방식입니다. 초기 밈코인 10가지를 투자했을 때 한 가지만 성공해도 시바이누 수량을 절대치까지 늘릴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솔라나 기반 초기 밈 투자를 성공적으로 확인했던 대표 토큰들입니다. 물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모든 코인들의 저점부터 고점까지 모든 수익률을 가져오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의 사이사이에서 최소 수십 배부터 수백 배 이상의 수익은 어렵지 않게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 첫 번째 airdrop 방식과 두 번째 초기 밈코인 재투자로 21년도부터 시바이누 코인 수량 20억 개, 약 2천만 원의 금액으로 투자를 시작했었지만 지금은 제 돈을 추가로 쓰지 않고 410억 개 총 10억 원어치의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돈 2천만 원으로 단순히 시세가 올라서만 이득을 본 게 아니라 수량을 늘려와서 더 큰 이득을 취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소액 투자로 시바이누 9억 배의 상승 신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제2의 시바이누로 9억 배 신화를 경험해 보실 분들 10만원, 100만원으로 수억 원 이상의 초기 밈 투자를 진행하실 구독자분들은 010-8334-4334번으로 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또한 9억 배 상승 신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절대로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